이 내용 증명으로 제가 30개 정도 명도를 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 회장입니다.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1차 내용 증명을 공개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대출 관련해서 메일로 문의가 생각보다 많이 오시더라고요. 자기가 김회장TV라는 사람 때문에 대출을 잘 받게 됐다, 소개시켜줘서 고맙다, 이걸 컨텐츠로 써라, 이런 메일도 왔어요. 그리고 메일로 컨텐츠를 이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메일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보다는 빨리 컨텐츠가 떨어질 걱정을 좀 덜 해도 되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신 분들, 메일 적어주신 뭐 구독자분들, 구독 안 하시지만 메일로 보내주신 분들도 계신데 감사드리고요. 제가 <laughs> 구독을 요청을 많이 했더니 실제로 구독자가 지금 많이 늘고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뭐 컨텐츠든 온라인 사업 컨텐츠든 제가 뭐 다른 사업 컨텐츠를 하던지 구독을 해서 저에게 힘이 돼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제가 어떤 책임감을 느끼고 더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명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진행하는 거는 경매 관련 컨텐츠인데 명도는 경매에서만 필요한 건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일반 매매에서도 만약에 우리가 건물을 샀어요. 근데 건물에 세입자, 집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적어도 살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리모델링 공사나 기타 등등의 사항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건물을 온전히 사용 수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월세는 받을 수 있지만 공사나 뭐 예를 들어 리모델링 등등의 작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일반 매매도 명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명도에 대해서, 명도를 전화로 잘하는 사람이 있고 문자로 잘하는 사람이 있지만, 명도는 어쨌든 나중에 명도소송으로 들어가더라도 이 명도의 내용을 서면으로 작성해서 내용증명으로 보내는 게 중요해요. 우체국이라는 공공기관을 통해서 내 의사를 서면으로 전달했다라는 증거를 남기는 거죠. 그 사람이 받았든 안 받았든, 그리고 만약에 안 받았으면 그걸 일반 우편으로 보내서 이 사람의 거주지 아니면 지금 현재 점유하고 있을 그 장소로 보내서 이 사람에게 내가 서면으로 통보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서면 통보한 거를 문자로도 가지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서면 내용을 1차 내용증명으로 보내고, 2차 문자로 보내고, 3차 우편으로 일반 우편으로 보내고, 우체통에 들어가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그 사람이 실제로 그 집에, 그 가게에 점유하면 볼 수밖에 없는 대문에다가 이제 뭐 붙이거나 꼽아놓거나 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건 우리의 의사가 확실히 전달이 된지를 모르기 때문에 꼭 전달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는 막 소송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사람 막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정작 아예 모르는 내용이면은 서로의 관계를 떠나서 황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 앞으로 진행 사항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명도 합의서 내용증명 1차 본입니다. 뭐가 있을 줄 알았죠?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용 공개는 1차 때 대출 중개사 상담 명부를 드렸듯이 요 내용증명 1차도 제가 텍스트 파일로 정리를 해서 메일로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무분별하게 제가 여기다 띄워드리고 이대로 쓰세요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어떤 하나의 명도 노하우인데 이거를 그냥 드릴 수가 없어요. 죄송하게도 저번처럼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댓글로 신청합니다. 메일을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명도에 관한 1차 내용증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내용증명으로 명도 끝난 재미난 사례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낙찰 받은 날 명도 끝낸 건도 있고 경매 기준으로, 그리고 일반 매매인데 리모델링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 거는 아니고 누군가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이 내용 증명을 그때 다가구였는데 이 다가구 전체 인원한테 보내서 그 보내고 난 하루 만에 명도가 절반 정도 끝났던 명도를 위한 내용 증명, 이 내용 증명을 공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경매나 부동산 투자를 잘한다기보다는 저는 사람이랑 소통하고 명도, 서로 간에 기분이 나쁘지 않은 선에서 명도를 잘 한다고 생각을 해요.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 굳이 경매를 안 해도 되겠죠. 일반 매매로 하는데 뭐 이런 세입자 간의 어떤 관계, 그리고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분쟁을 해결해야 되는 상황들, 기타 등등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명도를 잘하는 것 같아요. 서로가 기분 나쁘지 않은 선에서, 아니면 서로가 원만하게 합의로 이끌어서 최대한의 피해를 서로에게 줄이는 이해관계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 예를 들어 이사비가 필요하고 저는 빨리 나가는 게 필요하고, 그럼 그 적정선에서 빨리 합의를 봐야 되는데 법대로 하겠다, 저든 상대든 법대로 하겠다고 해서 끝까지 갔을 때에 대한 결과를 내본 사람이 어떤 제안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끝까지 가도 사실은 이렇게 됩니다. 서로 피해입니다. 라고 잘 설명을 하고 명도를 할 수 있는 내용인데, 제가 보내드리는 명도에 관한 내용 증명에는 좀 강력하게도 써 있지만 결론은 앞으로의 절차가 쭉 잘 나와 있어요. 이런 내용으로 내가 만약에 겪게 되면 금전적이나 시간적이나 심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겠다. 왜냐면 나는 소송도 해야 되고 이사비도 못 받게 생겼고, 만약에 집행을 당하면 집행비도 내가 내야 되고, 이런 내용이 다 써있거든요. 이런 걸 간결하게 적어서 보내는 거예요, 서면으로. 근데 이런 내용은 제가 제 친한 변호사나 법률사무소, 법무사 사무소에서 이 내용 증명을 보여주고 나 이렇게 써서 보내는데 괜찮냐, 이렇게 제가 여러 번 검증을 해본 결과 되게 좋은 답변들이 왔어요. 뭐 이게 정답이단 아니지만 여기서 제가 텍스트 파일로 보내드리니까 이걸 수정해서 쓰셔도 되고, 만약에 명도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거나 부동산에 관련돼서 예를 들어 전세 세입자를 놨는데 전세 만기일에 나는 이 집을 다른 전세자한테 줘야 된다든지, 예를 들어 내가 그 집에 가서 살아야 된다든지, 이게 다 명도에 관련된 거거든요. 이런 고민이 있을 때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이 주변에 있으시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제 요지는 파일을 나눠 가지시라가 아니라 명도에 관련된 부분을 해결하시고 그 추가적인 사항들을 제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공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니까, 그냥 명도 합의서 나 예전에 뭐 유튜브에서 다운받은 거 있어, 이거 한번 읽어봐 라고 하지 마시고 명도 합의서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기타 등등 내용을 제가 여기 유튜브 채널에 올릴 거니까 이런 내용을 공유를 해주셔서 좀 더 좋은 방향의 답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유를 하는 거고요. 아까 다가구 내용증명 보내고 절반이 명도에 대한 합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거니까 나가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도 할 수 있으니 우리랑 원만히 합의를 하자가 저희의 목표예요. 우리가 강압적으로 나가면 그들은 강압적으로 반기를 들 수 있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너네 합의를 하면 그런 선에서 당연히 안 되고 우리랑 원만히 합의를 해서 좋은 쪽에서 끝내자. 이렇게 하는 게 저희 취지예요. 강압적으로 나가면 상대도 강압적으로 나온다. 부드럽게 다가가서 우리가 원하는 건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시간이 결국 돈이거든요. 우리가 건물을 샀어요. 근데 건물을 샀는데 대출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늦게 나가는 만큼 우리는 대출 이자를 내고 있어요. 그죠? 그런 부분을 시간으로 환산해서 우리는 기회비용을 만들어서 재투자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추가 부수입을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여기에 막 어떻게든 이 사람들 돈 안 줘서 내보내려고 막 끝까지 버티고 이런 거보다는 우리는 빨리 활용적으로 명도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명도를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다가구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다가구 너네 우리가 리모델링을 할 건데 재계약을 하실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재계약을 할 거면 우리가 공사 기간이 필요하니까 그 공사 기간 동안 다른 데 가서 잠깐 살다가 우리 집으로 다시 공사가 끝나고 들어와. 그러면 우리가 그 집으로 이사가는 이사 비용을 줄게. 이렇게 협의를 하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는 공사가 언제부터 들어가니까 최대한 빨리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비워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사실 끝이거든요. 이게 아다르고 와다른 건데, 우리가 건물을 리모델링 해야 되니까 너네 나가. 대신에 너네가 나갔다 들어오면은 너네는 원래 있던 금액으로 줄게. 그들의 입장에서는 나는 잘 살고 있는데 지금 난 리모델링 필요 없는데, 건물주의 의사잖아요. 이 리모델링을 하겠다, 뭐 건물을 어떻게 사용하겠다, 건물을 팔았다 등등은 건물주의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세입자의 입장에서는 난 이사 안 가도 되는데 이사 가야 되는 이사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런 비용적인 부분이 문제인데, 이 건물주는 본인의 어떤 이득 관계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너네 갔다 오면 새 건물 되니까 잠깐 나가서 딴 데 살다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본인의 생각이죠. 본인의 건물이고. 그래서 세입자한테 정당하게 이사비를 주고, 아니면 뭐 남은 계약 기간이 이만큼 남았으니까 이 정도까지 보증금에서 얼마 덜 까고 나가서 공사 끝나는 기간까지 살고 다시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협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협의는 굉장히 유연하게 부드럽게 대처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잘 하고 잘 되더라. 네, 이게 <laughs> 오늘의 결론입니다. 오늘은 재미난 명도 얘기를 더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날이 어두워요. 그래서 평소보다 좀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좀 일찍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댓글로 신청하시는 분들 명도 내용증명이라고 할게요. 명도 내용증명을 보내주세요. 메일로 보내시면 답장으로 제가 명도 내용증명에 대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증명으로 제가 30개 정도 명도를 한 것 같아요. 30개를 활용한 명도 합의서가 점점 좋아졌겠죠? 처음에 쓴 거를 그 다음에 보완했고 보완한 거를 또 보완했기 때문에 명도 합의서는 제 생각은 요게 효과도 좋고 효율이 아주 좋은 명도 합의서라고 생각합니다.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하루 만에 명도를 성사시킨 명도 내용증명, 뭐 이런 식으로 유튜브 썸네일을 <laughs> 쓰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진짜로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본인만 파일 받아서 잘 쓰면 되지 하지 마시고, 제가 어떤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고 더 나아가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유명해지고 싶어서예요. 그냥 돈을 떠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니까, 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영상 공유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뭐 댓글 뭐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진짜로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고 한 게 메일 목록에 이제 점점 쌓이고 있거든요. 하고 싶은 얘기들을 많이 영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원하는 그런 컨텐츠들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